안녕하세요. 미국사는 진돗개 도리입니다. 여름이의 보은을 도리가 종결시켜준 것 같습니다. 오늘 도리네 집에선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아, 여름이가 자꾸 올라와요, 밤에. 찾으러 오는 게 누가 괴롭혀서 그런 것 같아. 아, 제가 있구나. 그래서 여름이 올라오는구나. 밑에서 여름이 밥을 제가 호시탐탐 노리나 봐요. 다른 고양이가. 이리 와, 여름이 여기서 먹어. 밥을 위에다 놔줬어요. 근데 얘가 밥을 못 먹고 맨날 여기 올라와서 저를 찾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여름이랑 같이 있으면 맘 놓고 밥을 먹는데 제가 없으면 뺏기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름아. 여름아. 응. 도리야, 도리야. 도리. 아이고, 여름이 여기서 잤어요. 여름아, 춥지 않았어? 아, 거기서 잤어. 아이고. 음. 음. 도리야, 괜찮아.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아. 도리, 도리. 기다려.
여름아. 여기 털이 뭉치가 빠져있는데 좀 싸웠던 게 아닌가. 여름이다. 간다. 가자, 도리. 도리를 데리고 아침 산책을 하고 있는데 신랑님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 보내줬어요. 여름이가 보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밤에 챙겨준 게 너무 고마웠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자기도 사냥을 잘하는 멋진 고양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제가 도리랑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 사이에 그대로 잡아서 가져왔더라고요.
여름아, 여름아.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이고 지금 여름날처럼 덥거든요. 위생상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더 이상 보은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보은을 막을 수 있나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여름이 보는 앞에서 직접 치울까 이렇게 생각도 했는데 그렇게 해도 사실 또 잡아온대요. 별로 소용이 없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자랑하고 싶었어? 그거 어떡할 거야? 여름이가 지잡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도리를 데리고 왔어요. 도리, 도리.
여름이 옆집으로 갔어. 도리가 이렇게 한바탕 수색을 하고 나니까 여름이가 이걸 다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이는 잡아온 쥐를 흔적도 없이 다 싹 다 치웠어요. 도대체 어디에다 갖다 버렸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먹었겠죠 뭐. <laughs> 아마 자기가 준 걸 도리가 뺏으려고 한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도리도 쥐를 보긴 봤는데 얘는 죽은 거라서 그런지 관심을 갖진 않았어요. 별로 신경 안 쓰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도리 덕에 이제 보은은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이제 도리가 쥐에 관심이 있어서 먹으려고 그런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름아, 여름아. 아침에 이 난리를 쳤는데도 되게 평화로워 보이는 여름입니다. 근데 진짜 어디로 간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고양이가 보은하는 게 부담스럽고 싫으시다면 그 자리에 다른 개를 한번 데려가 보세요. 아마 말끔하게 치워놓을 거예요. 왜 그렇잖아요. 집사한테 준 선물 다른 개가 받는다면은 싫잖아요. 그래도 참 여름이 대단한 게 도리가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좀 평정심을 갖는 것 같아요. 도리가 하는 거는 밤에 다른 고양이가 하는 거는 되게 좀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름이 덕에 대청소 깔끔하게 했습니다. <laughs> 여름맞이 대청소. 여름이는 저기서 보고 있어. 여름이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여름아. 도리 기다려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자, 기다려, 기다려.
별빛이 내린다.
아이고 잘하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Good boy. 기다려, 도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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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기다려. Good boy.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